어떤 피부가 각질 관리를 해야 되는 피부일까요? 바로 피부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들에서 좁쌀 여드름을 없애려면 각질 제거가 필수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각질 제거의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각질 제거는 모든 피부에 필수는 아닙니다. 각질이 어느 정도 피부 위에 있는 건 지극히 정상적인 거예요. 건강한 피부는 적당한 각질이 있는 게 당연하고, 그런 건강한 피부에 있는 적당한 각질들은 우리의 화장이 뜨게 한다거나 그 다음 스킨케어를 먹지 못하게 한다거나 하는 그런 안 좋은 작용을 하지는 않습니다. 보통의 피부들은 수분 케어, 유수분 밸런스 조절만 잘 해준다면 정말 간단하게 약 알칼리성 폼 혹은 바하 토너를 사용해주는 것만으로도 각질 관리를 할 수 있는데요. 그럼 어떤 피부가 각질 관리를 해야 되는 피부일까요? 바로 지성 피부입니다. 피부는 turnover 주기라는 게 있는데요. 이때 새살이 올라오고 각질이 탈락되는 현상이 피부 스스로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돼요. 하지만 지성 피부인 경우에는 피지가 과하게 분비가 돼서 우리 피부 위에 있는 각질이랑 피지가 뭉쳐져서 각질이 제때 제대로 탈락되지 않아 이것들이 피부 위에 그대로 잔류하게 되고 결국에는 모공을 막게 돼서 트러블을 유발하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이런 지성 피부들은 이런 앞에 있는 경우처럼 피부 스스로 각질을 탈락시킬 수 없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인위적으로 각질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 이런 피부는 보통 피부 타입에 따라 주 일, 이 회에서 혹은 이 주에 일, 이 회 이 정도 각질 제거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 그리고 만약에 나는 피지 분비가 잘 안 되는 건성 피부인데 각질이 되게 많이 생깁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건조한 피부에 수분 케어를 제대로 해주지 않으면 피부가 더 건조해지면서 각질이 더 부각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런 경우에도 각질 제거를 어느 정도 해주는 것도 필요해요. 그럼 각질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하는 게 좋을까요? 제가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건 워시오프 팩인데요. 워시오프 팩은 각질 제거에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제품을 잘만 고른다면 쿨링 혹은 수분팩을 한 효과까지 같이 낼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워시오프 팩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브랜드에서 괜찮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요. 쿨링이 추가된 경우도 있고 수분팩이 추가된 경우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워시오프 팩이 브랜드별로 나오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쿨링이 굉장히 많이 함유된 드림웍스의 I'm the Real 슈렉팩을 여러분들한테 많이 추천을 드렸었는데, 쿨링을 저는 아직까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긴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환절기로 얼굴이 조금 건조해지는 게 느껴져서 요즘에는 이 제품도 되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제품은 아임프롬의 만다린 허니 마스크인데요. 안에 알갱이들이 아주 미세하게 좀 양이 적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미세하게 각질 관리를 해주되 감귤꽃꿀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요새 좀 프로폴리스에 되게 많이 빠져서 프로폴리스 다른 브랜드의 다른 제품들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 프로폴리스, 그 꿀이 주는 특유의 얼굴을 되게 고보습, 영양감, 동시에 항염, 같이 해주는 이런 효과가 있어가지고 요새는 이런 꿀이 함유된 제품을 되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각질 관리도 하되 수분팩까지 같이 할 수 있는, 그리고 얘는 특이한 게 최대 한 시간까지도 팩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좀 두툼하게 올려주셔야겠지만, 그러고 또 각질 관리를 하고 나면 대부분의 팩들은 좀 얼굴이 건조해지는 경우도 사실은 있고 슈렉팩도 그렇거든요. 근데 그거를 좀 막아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건성이신 분들이 이런 제품 사용하시면 좋을 거고요. 지성이신 분들은 수분감보다도 쿨링으로 피지를 더 많이 낮춰주는 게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지성이신 분들은 쿨링이 추가되어 있는 슈렉팩 같은 워시오프 팩, 건성이신 분들은 이렇게 수분 충전의 효과가 톡톡히 있는 이런 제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각질 제거에 관련해서 얘기를 할 때 워시오프 팩뿐만 아니라 클렌징 오일이랑 파우더 워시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각질 생성이 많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런 여러 다양한 제품 사용하실 필요 없고 워시오프 팩, 약알칼리성 폼, 바하 토너, 파우더 워시 이렇게 네 가지 제품군 중에 하나만 사용해서 관리를 하셔도 충분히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처럼 각질 생성이 조금 많이 되시는 완전 극지성 피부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클렌징 오일은 화장 지울 때마다, 파우더 워시는 하루에서 이틀에 한 번씩 혹은 각질 그 생성되는 양에 따라서 매일매일, 워시오프 팩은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이런 식으로 주기를 맞추셔서 해주시면 좋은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저의 피부에 한해서인 경우이고 여러분들 피부는 또 각자 피부 타입마다 조금씩 다르니까 저희 루틴을 조금 참고하셔서 뺄 건 빼고 넣을 건 더 넣으시고 하는 방식으로 개인의 루틴을 만들어서 각질 관리를 해주시는 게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일 겁니다. 그럼 오늘은 각질 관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러면 안녕!